단기매매증권의 거래내역을 줬네요. 그러면서 우리 단기말 합동의 공정가치가 10,000원이 됐어요. 이럴 경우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익은 얼마인가 이렇게 됐죠. 매입 주식수가 1000주가 있어요. 근데 500주를 팔았네요. 결국 500주만 남았어요. 결국 500주의 장부금액은 10,000원 곱하기 500주니까 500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에 11월 1일 날 다시 1000주를 샀네요. 결국 700만 원이 되네요. 결국 우리의 공정가액은 어떻게 1500주죠. 2000주에서 500주를 팔았으니까 1500주가 남았어요. 결국 1500만 원이 우리 단기매매증권의 공정가액이 되는 겁니다. 근데 장부가액은 어떻게 500주에 대한 10,000원, 그러니까 500만 원이죠. 1000주에 대한 7,000원, 그러니까 1200만 원이 되는 거죠. 결국 얼마가 올랐습니까? 우리 장부가액에서 공정가액 1200만 원에서 1500만 원으로 올랐죠. 따라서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얼마가 발생됩니까? 300만 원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이런 것은 뭐 쉽게 계산할 수 있을 겁니다.